우리는 어려운 때일수록 어떤 면에 영성이 회복되는 믿음 생활을 해야 합니다. 힘들다고 같이 믿음 생활도 힘들면 안 되는 거예요. 힘들 때 더 잘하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할 일인 줄 압니다. 오늘 룻기서를 통해 보면 여기에 우리 잘 나와 있는데, 초대교회 때는 모든 성도들이 성령에 의해서 95% 이상이 진행이 됐었어요. 우리나라에도 내가 초창기 믿음 생활할 때 66년도부터 믿음 생활을 했었는데, 그때에서 2000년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도 성령에 의해서 모든 교회가 진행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2000년대 이후로 지금 20년까지는 잘 안 되는 이유는 국민소득이 높으면 높을수록 반대로 믿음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 5일 근무제로 바뀐 뒤로 더 떨어지게 되었고, 국민소득이 3만 불이 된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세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어려운 시절에는 오히려 믿음 생활 더 잘했는데 살만하니까 등 따숩고 배부르니까 하나님 떠나는 경향을 우리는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 현대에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이 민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특별히 안 될 때일수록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령 안에서 역사하게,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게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믿는 거 보면은 표정으로 보면 그 사람 믿음 생활 하는 거 볼 수가 있어요. 믿음 생활 하는데 근심 덩어리 다 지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세상의 모든 거. 그런 모습 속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 속에서 믿음의 향기가 나와야 됩니다. 아, 저 사람 보면 나도 예수 믿고 싶다 하게 우리의 표정 관리가 잘 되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영적인 통찰력이 우리에게는 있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인 통찰력이 있기 위해서는 지정의가 되어야 되는데, 지적인 부분은 뭐냐면 나의 모든 지식도 성령 안에서 주시는 생각으로 바뀌어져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는 미련하고 둔하기 때문에 지식 능력이 없습니다. 지적인 부분이. 그러니 나를 도와달라고. 정적인 부분도 감정도 성령이 주시는 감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눈물도 알 수 있고 모든 걸 할 수 있는데 이 감정이 메마르면 눈물이 마르게 돼 있어요. 눈물이. 다시 눈물이 회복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의적인 부분은 뭐냐면 의지도 나의 뜻대로 말고 성령께서 인도하는 대로 우리는 모든 걸 따라가야 될 줄 압니다. 나의 사고방식도 영적으로 해야지 내 영을 지켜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나를 가장 잘 아는 자가 누굴까요? 여러분들 자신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을 제일 잘 아는 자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제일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뭐까지 다 세신다고요? 머리털까지 다 세고 계시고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 하는 거 모든 거 알고 계셔요. 그렇다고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잘 아시는 하나님인데 외국에 나가 있으면 안 계신 줄 알고 캄캄한 밤에는 안 계신 줄 알고 착각하면 안 돼요. 두 번째로 여러분을 제일 잘하는 건 두 번째 누구냐면 마귀 사탄이 잘 압니다. 여러분 하는 거 다 알고 계셔요. 여러분 생각하는 것까지도 벌써 사탄 마귀는 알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세 번째는 여러분 제일 잘하는 건 가족일까요? 여러분 자신일까요? 여러분 자신들이에요. 내가 나를 알잖아요. 내가 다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같이 사는 사람은 몇십 년 살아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왜? 속 드러나지 않으면 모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나를 잘 알고 있는 나 자신을 오늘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봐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내가 따르겠습니다. 성령께서 인도하는 대로 우리는 따라가야 됩니다. 인간의 정으로 하지 말고 성령과 교통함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 압니다. 날마다 날마다 교통해야 돼요. 필요할 때만은 하지 말고. 그래서 우리는 믿는 사람들은 영안이 열려야 된다고 해요. 육신의 눈도 있지만 보지 못하는 영안이 열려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도할 사람도 구분할 수가 있고 성령에 깊이 사로잡힐 수도 있는 겁니다. 영 분별도 해야 되거든요. 하나님, 지금 내가 하는 거 내가 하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십시오. 내가 따라서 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진행돼 가야 됩니다. 어제 한 20년 전에 알고 있는 총각전사님이 있어요. 김천에 가서 어머니가 지금 치매 걸려가지고 다 내려놓고 어머니 돌보고 있어. 아들이. 아들 하나밖에 없고 여동생밖에 없는데. 그런데 전화 와가지고 목사님, 20년 전에 목사님 만났을 때 그것을 제가 글을 한번 써고 싶어서요. 그래, 너 제일 기억나는 게 뭐니? 그랬더니 자기 여동생이 결혼했는데 임신 중에 암이 걸렸어요. 근데 의사가 할 수가 없잖아요. 그 친구 통해서 여기 와서 기도받고 출산을 잘했어요. 남편은 대위였었고 본인은 온 몸에 그 피부병이 있었는데 그때 기도받고 나왔는데 그때 왔을 때 마침 머리 빡빡 깎은 사람들이 기도받는 걸 봤어요. 머리 빡빡 깎은 사람들은 주로 누구요?
암 환자들.
암 환자도 있고 또
중 스님.
<laughs> 쓰들이 있잖아요. 그 쓰들이 목사님한테 기도받는 거 보고서 깜짝 놀라더라고. 근데 그런 부분을 글을 써가지고 아마 이렇게 그 책을 만들기 위해서 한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수정도 하고 했는데 지금 아마 다시 고쳐서 쓰는 것 같은데 그 쓰리 그 짧은 글인데 완성되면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생각이 여태까지 보질 못했잖아요. 교회 중이 와가지고 기도받으러 오는 교회는 거의 없거든요. 근데 그들은 왔는데 소개받고 유선희 집사님 소개받고 그 친구가 절에 다니는데 기도받고 무릎 아픈 게 나아서 절에 가서 자랑하는 바람에 그들이 떼제비로 8명 이렇게 왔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근데 그들이 왔다 가면 교회가 힘들어요. 예, 귀신 덩어리가 다 같이 왔다 가니까. 네, 시주함이 어디냐고 하더라고. 교회는 처음 왔으니까 모르잖아요. 헌금함이 있다고 했더니 그들 와서 다 이렇게 5만 원씩 헌금하고 이렇게 갔는데 다음부터는 전도해도 안 되니까 오지 말, 이름은 안 밝힐게요. 내가 그 쓰도 이름을 다 아는데 지금도 절 이름도 다 알고. 자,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게 살려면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 누가 나를 무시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살아갈 때 누가 여러분을 만났을 때 무시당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어디 가든지 높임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우리의 가면을 이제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옳지 않은 건 타협하지 말고 특히 사탄에게 더 빼앗기지 마십시다. 우리에게 쉽게 가라고 요구해요. 사탄은 평탄한 길로, 편한 길로.
또 사탄은 예수님까지도 경배하기를 원했잖아요. 예수님까지 넘어뜨리는 게 사탄인데 우리한테 오는 거야. 얼마나 쉽게 오겠습니까? 예수님이 사탄과 싸움에서 이긴 것 같이 우리도 이 어둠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나가야 될 줄 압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가르치고 치유해 주시고 전도하시고 영적인 선포를 한 것 같이 오늘 마귀에게 뺏겼던 권세 다시 찾아 쓰기만 하면 됩니다. 믿음은 우리가 믿음 생활 90%로 만족하지 말고 100%로 만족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차든지 뭐라고요? 뜨겁든지 하라고 했지 미지근하게 믿음 생활 하지 말라고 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명조끼예요. 요새 구명조끼 하니까 누구 생각나는 사람 없습니까? 해경, 그 바다에서 공무원 하나가 구명조끼를 입고 부유물 가지고 바다에 뛰어내렸잖아요. 그런데 그 부유물이 뭐냐면은 스티로폴 통이 있어요. 둥그런 거. 그건 안 가라앉거든요. 근데 그걸 붙잡고 북한까지 갔다는데 의도적으로 갔는지 실수해서 갔는지는 아무도 모르겠어요. 안타깝더라 그거 보면은. 그러면은 오늘 우리에게도 구명조끼가 있으면 바다에 빠져도 죽지를 않습니다. 왜? 그거 뜨니까. 그럼 오늘 영적인 우리에게 구명조끼는 예수님 붙잡고 사는 것이 구명조끼입니다.
아멘.
구명조끼를 입고 가면 부유물 붙잡고 가면은 그래서 38km만 가겠습니까? 얼마든지 갈 수가 있겠죠. 우리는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이 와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성이 이제 회복되어야 되는데 오늘 룻기서 3장 1절 5절 읽었는데 1절에 보면 1장 1절에서부터 보면 그때 흉년이 들었다 했어요. 베들레헴 지역에 흉년이 들었다. 기근이 왔다. 메마르게 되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다 보면 늘 풍년만 오는 게 아니잖아요. 살다 보면 흉년도 오는데 지금 우리나라로 보면 지금 흉년이 들은 거예요. 영적으로. 그럼 흉년이 들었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근이 왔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못 살고 다 죽습니까? 참고 이겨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룻기에 나오는 그 가정들에 보면은 이겨나가지를 못했던 거예요. 버리고 다른 데로 갔어요. 모압 지역으로 떠나게 됐었죠. 자, 이 흉년이 왔을 때 우리는 잘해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소상공인들 얼마나 흉년이 들었는지 지난 주인가 추석 전인가 메시지가 들었어요. 소상공인 이렇게 지원해야 되니까 신청하십시오. 내가 지난주에 말했던 것 같은데, 그런데 나는 지원을 했다고 했는데 내 계좌번호를 안 넣으니까 돈이 안 들더라고. 추석 때 우리 양딸이 와가지고 야 이거 해도 안 돼요 충우야 그랬더니 목사님 봐요 쭉 보더니 아 목사님 계좌번호를 안 넣으니까 돈이 안 들어줘. 그래서 계좌번호 넣으니까 추석 끝나자마자 100만 원이 들어왔어요. 내가 지난주 얘기했거든요. 지원금 100만 원 들어오면 한턱 쏜다고. 네, 그래서 오늘 점심은 오늘 피자로 준비했습니다. 피자 두 판 준비했으니까 아셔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는 육신의 기근도 오지만은 우리에게는 영적인 기근이 오는 게 더 문제예요. 믿는 사람들은. 자, 누구에게나 영적인 기근은 찾아오고 있어요. 영적인 기근이 찾아오면 현상이 뭐가 나타나냐면 교회 가기가 좀 싫어진다 하면 내 자신이 영적인 기근이 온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가 전혀 안 된다 그러면 내가 영적인 기근이 온 상태고, 헌금 드리는 것도 아깝다고 잘 안 된다는 것도 기근이 온 거예요. 영적으로. 전도 잘하는 사람이 전도 안 하는 것도 기근이 왔다는 증거인 줄 압니다. 이때 내 자신을 우리는 인정해야 되고 우리는 이때 회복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내가 이제 주로 교회에 많이 있는 편인데 집에 가지 않는 날은 보통 한 새벽 한 3시 전후에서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편이거든요. 그러면은 그 시간에 뭐 하는 시간이겠어요? 그때가 말씀 준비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하는 준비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신들이 영적으로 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놓고 살아야 됩니다. 내 스스로. 다 하고 나면은 그런 시간이 없으니까. 오늘 모압을 보면은 세상이거든요. 지금 나오미 가족들이 다 모압으로 갔는데 하나님의 백성이 기근이 왔다고 세상으로 가면은 결국 망하는 거예요. 오늘 그 가정이 단체로 다 떠났거든요. 그러니까 결과는 남편인 엘리멜렉도 죽고 아들 둘인데 결혼시켰는데 아직 아기도 낳기 전에 기론과 말론도 죽었어요. 이 집에는 과부들 셋만 남았어요. 남편들 다 죽었기 때문에. 왜? 예루살렘에 있었으면 죽지 않았을 것인데 지금 모압으로 간 결과인 줄 압니다.
자, 오늘 이들이 살 수 있는 것은 회복하는 길이에요. 회복한다는 것은 가던 방향을 돌아서는 겁니다. 빨리 그것도 성경에 보면은 탕자가 그것을 깨닫고 아버지 집에 찾아가니까 다 모든 문제가 해결돼서 순식간에 아들의 지휘도 받고 아버지한테 다시 아버지가 기다렸던 것을 만나게 되거든요. 그런 것 같이 오늘 우리들도 기근이 올수록 자기 관리를 잘하고 돌아왔을 때 축복을 받게 됩니다. 축복받을 사람은 작은 며느리 롯이었어요. 아무 소망도 없는데 시어머니는 가라고 했는데 고향 집으로 가라 했는데 아닙니다. 어머니가 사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가 하는 곳에 어디든지 내가 따라가겠다고 따라오니까 누구를 만나냐면 보아스라는 사람을 만나 다시 결혼하게 됩니다. 복받는 비결은 시어머니가 하던 대로 시어머니의 신앙을 따라갔던 거예요. 시어머니가 뭐라고 했냐면, 야, 네가 좋은 남자 만나려면 목욕을 해야 된다. 목욕을 해야. 자, 여러분, 각종 죄악으로부터 더러워진 우리 몸을 목욕을 해야 우리 신랑을 만나는 거예요. 신부가 신랑 만나는데 목욕 한 번도 않고 만나면은 그 신랑이 좋아할 신부 있겠어요? 향기로운 살냄새가 나야 되는데 악취가 나면 안 될 줄 압니다. 자, 목욕을 해야 되는데 정신적인 부분도 목욕하고 육신도 목욕하고 우리는 깨끗이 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목욕을 한 다음에는 기름을 바르라고 했어요. 왜 기름을 바르냐? 목욕하고 나면은 그들은 향유를 바르고 향기 좋은, 왜? 살냄새가 좋게 나와야 되거든요. 오늘 우리도 목욕하고 나면은 뭐 바릅니까? 로션을 바르고 화장도 하고 다 끝장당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막힌 부분을 매끄럽게 해야 된다는 사실이요. 기름이 들어가야, 흘러가야 되거든요. 이 시간에도 성령의 기름 부음이 오늘 우리 교회 전차에 우리는 흘러 넘쳐야 될 줄 압니다. 다음에 세 번째로는 목욕을 한다면은 그냥 빨개벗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뭐를 해야 돼요? 깨끗이 바른 의복으로 갈아입어야 합니다. 벌거벗은 모습으로는 우리는 나갈 수가 없잖아요. 나의 부끄러운 것을 가려줘야 될 줄 압니다. 그런 다음에는 네 번째로 어디로 가야 되냐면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야 된다는 사실. 지금 롯이 보리 타작을 많이 해놓고 밤에 안 지키면 누가 다 훔쳐갈까봐 그 마당에서 그 돗자리를 깔고 이불 덮고 지금 보아스와 있는 것이었어요. 그럼 보아스를 만나려면 보아스 있는 곳으로 찾아가야 보아스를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보아스가 나를 찾아옵니까?
여러분, 좋은 사람 만나려면 내가 찾아갈 수 있는 용기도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은혜의 장소로. 내가 은혜 못 받으면 안 되거든요. 롯은 보아스가 있는 곳으로 가서 만났어요. 오늘 여러분들도 보아스를 만나려고 오셨잖아요. 우리의 영적인 보아스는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려가서 적극적이었어요. 만나려면 이불 덮고 지금 보아스가 자고 있는데 롯이 살짝 발 있는 쪽에 이불을 걷고 살짝 들어가 있었어요. 그런데 혼자 자다 보니까 누가 오면 알아요, 몰라요? 알잖아요. 느낌으로 누가 내 발에 걸리는 게 있네. 보아스가 너 누구냐 했더니 저 롯이에요. 롯이 자기가 있는 걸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혼자 잠자던 보아스가 젊은 롯이 와서 자기 옆에 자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자, 거기 누워라. 거기는 지금 말하면 우리는 교회인 줄 압니다. 주님이 계신 곳에 가서 우리는 함께 누워야 우리 신랑 보아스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주께서 다 알아서 행동을 하십니다. 보아스가 그런 말을 합니다. 롯아, 나는 네가 진짜 이쁜 여자라는 거, 성실한 여자라는 거, 행실이 깨끗하다는 거 다 소문대로 알고 있다. 너는 이제 여기서 여기 쉬었다가 그냥 가지 말고 보리를 6마를 지어가지고 머리에 이고 날이 새기 전에 누가 보면 안 되니까 시어머니를 공경해라. 그러면 내가 사인을 보낼 때 그때 만나면 된다. 그리고 시어머니한테 가서 얘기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가 하라는 대로 다 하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하는 말이, 며느라, 이제 우리는 기다리기만 있어라. 그럼 보아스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너를 부인 삼으려고 오늘부터 동분서주 막 동서남북 뛰어다니며 할 거다. 너보다 서열이 그 보아스보다 한 단계 앞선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포기만 하면은 된다. 순번대로 하니까. 그래서 보아스가 준비를 다 한 다음에 롯을 새 아내로 맞아들여서 그를 통해서 자식이 낳게 되고 예수님의 족보에 그 이름이 올라가게 되지요. 다윗의 할아버지를 낳게 됩니다. 우리가 필요할 때 무엇이든지 아끼고 채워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오늘 우리의 보아스, 오늘 그 보아스 그리스도의 품속에서 참 평안을 얻고 그분과 함께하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들 힘들고 어렵습니다.
오늘 지치고 힘든 이때 모압 같은 세상에서 우리는 살고 있었지만 우리의 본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을 때 회복된 것처럼 여러분 코로나 전국 힘들고 어려울 때 그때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동행하고 우리의 보아스 주님과 오늘도 함께하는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세상 바라보지 않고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야 되는 줄 압니다. 룻 가정은 흉년이 들었다고 모압 지방으로 떠난 뒤에 남편도 죽고 아들, 큰아들, 작은아들 다 죽게 되고 며느리만 남았었습니다. 오늘 믿음의 거장이었던 나오미 실수로 온 아들도 남편도 잃었지만 다시 돌아가는 것이 소망인 줄 알고 큰 며느리는 고향으로 가고 작은 며느리는 같이 가서 보아스를 만나서 다시 회복된 것처럼 오늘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이 모든 것도 회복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시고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